칵테일 가격 한 잔에 이만 천 원. 이거면 신라호텔 일 층에서 살 수 있는 가격보다 비싼데? 안녕, 아뽀입니다. 아우, 사람들이 쳐다보네요. 사-, 오늘 무슨 요일이지? 평일인데 와, 사람 진짜 많다. 제가 드디어 벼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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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벼러서 고든램지 버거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버거가 하나에 무려 십오만 원 한다고 합니다. 햄버거인데 왜 십오만 원이나 하나? 제가 낱낱이 파헤치러 이곳에 왔습니다. 내돈내산이니까 아주 그냥 고든램지 아저씨보다 무섭게 솔직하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따 봐요. 이게 십사만 원이라는 뜻이겠지? 십사만 원짜리라서 그런지 너무 크게 얘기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햄버거는 맥도날드의 치즈버거 삼천 원짜리. 그게 최고인데. 그러면 이거 하나면 그걸 도대체 몇 개를 먹을 수 있는 거야? 개구리 알 같은 게 들어있어. 이게 똥 잘 나오는 그걸 거야. 치아씨드. 망고 코코넛 향이 약간 이국적인 맛. 내 의상에 이 핑크 칵테일을 먹긴 먹어야 될 것 같이 생겼는데 가격이 후덜덜. 칵테일 가격 한 잔에 이만 천 원. 이거면 신라호텔 일 층에서 살 수 있는 가격보다 비싼데? 아니 근데 여기 가격 조금 좀, 좀 많이 좀 그렇다. 고든램지 아저씨 진짜 말 무섭게 해. 솔직한 맛평가가 아니라 화가 듬뿍 나 있는 맛평가를 하는 아저씨거든? 이, 이 음식을 먹으면 말하지 못할 국가 비밀도 다 말할 수 있다고. 막 장난 아니야, 악담. 그러니까 내가 여기 진짜 오고 싶었던 이유가 뭐냐면 난 고든램지 아저씨 나오는 프로를 진짜 많이 봤거든? 그 아저씨가 만들었으면 얼마나 완벽하겠어라는 궁금함? 그냥 화 많은 아저씨가 되느냐 아니면 진짜 실력자. 막 조금이라도 고기가 조금이라도 안 익거나 조금이라도 탔으면 바로 그릇째 버리더라고. 일단 고든램지 아저씨 이렇게 오래 걸리면 안 돼요. 햄버거는 스피드가 생명이에요. 맥도날드가 왜 좋은지 알아요? 바로바로 나오잖아요. 이렇게 배고파 죽을 것 같을 때 햄버거 간단히 먹고 싶어서 왔는데 이러면 안 되지. 근데 햄버거 써는 칼치고 너무 그거 아니야? 약간 햄버거를 담궈버리겠다는 느낌? 아, 음악은 또 왜 이렇게 크게 켜놔. 유튜버들을 위한 악조건이다. 녹화 버튼 누른 지 이십사 분 됐어. 빨리 줘야 될 것 같은데. 저거 같다.
베이컨 햄버거 올려드리고요. 가운데 드리면 될까요?
잘 먹겠습니다. 썰을 엄두가 안 나는데? 일단 반으로 썰어볼게요. 이거 어떻게 먹지? 안에 그냥 스테이크가 들어있네?
고급진 호텔 양식 레스토랑 가서 스테이크 먹는 느낌? 음! 빵에 발라져 있는 소스가 진짜 맛있네. 음, 음 스테이크도 들어있고 다진 고기 패티도 들어있어요. 어, 맛있네. 같이 해서 먹으니까. 아, 소스가 진짜 맛있다. 이거 감튀 여기 다 꽉 찬 거 아니에요. 낚이지 마세요. 이게, 이게 다예요. 너무 비싸서 열받는데 맛은 있다. 감자튀김 따로 케첩 같은 게 생각 안 나네. 맛있어서. 음? 소스가 약간 겨자? 아유, 먹기가 힘들다, 먹기가. 솔직히 맛있어. 스테이크가 퀄리티가 좋아서 한 팔만 원이면 딱일 것 같아. 팔만 원. 진짜 냉정하게 평가 아주 그냥 하려고 그랬는데 맛있었다. 근데 진짜 맛있긴 하다. 진짜 비싼 게 느껴지는 그런 고급스러움. 제가 다음 주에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기분 낼 겸 온 건데 그렇게 특별한 날 얼마나 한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올게요. <laughs> 나 먹방 유튜버 아닌데 <laughs> 맨날 먹기만 해. 구독과 좋아요 눌러라 눌러. 안녕. 안녕, 아뽀입니다. 네, 아까 점심에 고든램지를 먹고 일 때문에 대전에 내려왔는데요. 내려온 김에 대전의 맛집에 왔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요, 오씨칼국수. 와우. 잘 먹겠습니다. 아멘. 오, 오, 어, 줄 설만해. 조개 칼국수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국물 쩌네. 잘 먹겠습니다. 저는 그 연희동에 있는 칼국수, 연희 칼국수, 사골 국물로 하는 칼국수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개 해산물 냄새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조개 칼국수를 즐겨 먹진 않았는데 지금 국물 한 입 먹고 좀 놀랬어요. 그냥 마냥 맑은 조개탕 그런 국물이 아니라 진한 걸쭉한 그런 실비김치예요. 조, 조심하세요. 실비김치는 국물에 씻어 먹어야 된대요.
실비김치는 그냥 먹어야 돼요.
이렇게 국물에 씻어가지고. 음. 아, 씻었는데 매워. 광고 문구. 이렇게 빡빡 빡빡 씻었는데도 매워.
아, 아 매워. 아, 아, 실비김치를 집에서만 먹다가 대전에 와서 먹으니까 뭔가 기분이 희한해. 직관하는 느낌? 본토에 와가지고 먹는 느낌. 유산소 해야겠다. 아, 매워. 아, 너무 맛있다. 아, <laughs> 물까지 맛있어. 어이가 없네. <laughs> 와, 나 진짜 잘 먹는다. 대전까지 오면서 좀 피곤이 쌓였었는데 피곤이 다 풀린 느낌? 역시 사람은 먹어야 된다는 점. 너무 잘 먹었습니다. 대전 놀러 오시면 오시, 오, 오씨칼국수 강추! 잘 먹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라 눌러 눌러라 눌러. 배불러서 기분 좋아졌어. 안녕.